근육 감소는 질병일까? 아닐까? 우리가 흔히 노화의 당연한 수순으로 여기는 근육 감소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것을 넘어 질병으로 분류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근육 감소 질병 맞습니다. 에이, 근육이 좀 줄어드는 게 다 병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미 근감소증을 질병코드 엠 육십이 점 팔사로 명확하게 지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질병으로 봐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씨디, 즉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에도 동일하게 엠 육십이 점 팔사, 즉 근감소증으로 등록되어 있는 엄연한 질병 코드입니다. 이 질병 코드는 이천이십일 년 국내에 공식적으로 도입되었으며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국제질병분류 기준인 아이씨디 텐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육 감소, 우리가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까요? 나에게 근육 감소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는 어떻게 알아챌 수 있을지 다음 전조 증상 체크리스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보세요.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다. 물건을 들 때 팔이 쉽게 떨린다. 의자에서 일어설 때 무릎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다리나 배가 물렁물렁해진 느낌이다. 허리나 무릎 등 관절 부위가 자주 아프다. 허벅지 둘레가 눈에 띄게 줄었다. 예전보다 자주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 오래 앉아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휘청거리는 느낌이 든다. 평소 움직임이 적은 편이다. 단 음식이 자꾸 당긴다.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단순한 피로감이나 노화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근육 감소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근육 감소는 왜 위험할까요? 근육은 우리 몸의 단순한 지지대 역할을 넘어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량이 감소하면 다음과 같은 위험들이 증가합니다. 첫째, 걷기 어려워지고 낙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균형 감각 저하 및 순발력 저하로 인해 넘어지기 쉽고 이는 심각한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대사량 저하로 인해 체지방이 쉽게 증가합니다. 근육은 에너지 소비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므로 근육 감소는 살이 쉽게 찌는 체질로 변하게 만듭니다. 셋째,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근육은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혈액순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넷째, 면역력이 약화되어 감염병이나 염증에 취약해집니다. 근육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돕는 마이오카인이라는 특별한 물질을 분비하는데요. 마이오카인이란 근육이 수축할 때 나오는 다양한 종류의 펩타이드와 단백질을 통틀어 부르는 용어입니다. 이 마이오카인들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마이오카인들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며 심지어 항바이러스 및 항암 작용까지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째, 우울감이나 사회적 위축으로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신체 활동 능력 저하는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근육을 유지하고 근육 감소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단백질. 근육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입니다.
매 끼니 충분한 양의 단백질 즉 살코기, 생선, 콩, 두부, 유제품 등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D. 근육 기능 유지 및 단백질 합성에 도움을 줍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거나 비타민D 보충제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C. 항산화 작용을 통해 근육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콜라겐 합성에 관여하여 근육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항염 효과가 있어 근육 손실을 억제하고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 등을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꾸준한 운동은 근육 섬유를 자극하여 근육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수면. 수면 중에는 근육 회복 및 성장에 필요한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은 근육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관리. 장 건강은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고 염증을 줄여 근육 건강에 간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나 프리바이오틱스 섭취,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근육 감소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닌 질병으로 분류될 수 있다는 사실과 그 위험성, 그리고 예방을 위한 필수적인 영양소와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이상 근육 감소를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소중한 근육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